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입니다. 자, 태전동은 광주역하고 삼동역하고 중간입니다. 태전지구가 있죠. 아파트 단지가 엄청납니다. 자, 여기 단지에서는 초등학교까지 칠백 미터, 중고등학교까지는 천오백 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완전 평지고요. 집 앞에 버스 타면은 뭐 서울로 가는 것도 많이 있고 삼동역, 광주역으로도 갑니다. 모든 걸 도보 생활한다. 완전 평지예요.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광주시에서 평형대를 보면 사십 평형대가 넘습니다. 굉장히 큰 평수예요. 그래서 실평수 한 서른다섯 평이 넘습니다. 그래서 집이 넓은 거 찾는 분들 이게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도보생활 버거운 거 가시는 분도 물론 있지만 도보생활만 간다 하시는 분들 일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액대도 괜찮습니다. 일단 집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도보로 모든 생활도 하고 학교도 가고 지하철도 가고 또 삼동 쪽에 직동 아이씨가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편리합니다. 음, 저도 괜찮네요, 집이. 그래서 여기는 요 평수대가 있고 요보다 좀 작은 평수대가 있어요. 근데 다 삼억대입니다. 그래서 자금이 만약에 없으신 분들, 대출받기 힘들었던 분들 있죠. 뭘 버는 수입은 있는데 예, 신용이라든가 대출받기 버거웠던 분들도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결 가능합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필로티 주차장이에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음, 들어오시면 우측에 일괄소등, 좌측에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에스알 때문에 버거웠던 분들도, 예, 대출이 좀 덜 나왔던 부분, 분들도 연락 주시면 여기는 무작정 가능합니다. 자, 삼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이 전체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댕댕이 키우시는 분들 잘 하지만 또 패드 지나서 쉬하는 경우 마루보다 안전합니다. 약간 복도식이고요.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우측 첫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실평수가 서른다섯 평이다 보니까 시원시원하네요. 또 개별 난방이 되고요.
좌측에 두 번째 방, 여기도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는 안쪽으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침대하고 책상만 두면 초중고가 있으니까 좋겠죠. 그리고 여기는 포켓도어로다가 너저분한 거 안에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선반 같은 걸 해놨고요. 여기도 수납장을 다 짜놨습니다. 웬만한 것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약간 맞통풍분은 편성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 세면대하고 젠다이 수건장 다 있습니다. 음, 주방에서 거실 보는 이 기역자 창이래 가지고 창문 열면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좌측으로 아트월 주었고요. 우면에 천장 있고 창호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상당히 넓은데요. 삼십오 평이 넘으니 실평수가요. 큼직큼직하게 사실 분들 여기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하철역 앞에 실평수가 오십이 평짜리도 있어요. 오십이 평 방 네 개. 그래서 큰 집 찾는 분들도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거실이 정말 시원시원하네요. 창도 많이 돼 있어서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다가 식탁, 뭐 팔 인용까지, 이 육 인용인데요. 엄청 큰 식탁을 갖다 놔도 가능합니다. 자, 주방은 기역자 주방, 우측에 냉장고 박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아래쪽에 식기세척기가 있습니다. 네, 상판도 인조대리석 위에 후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전기 쿡탑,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네요. 우측에 전기 콘센트가 있어서요. 커피 머신 이런 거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밥솥 두는 공간하고 이렇게 선반을 다 해놨네요.
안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들어가기 전에 옆에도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은 넉넉한 것 같습니다. 우측에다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고 좌측은 보조주방, 환기창도 크게 빠져 있습니다. 여유 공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자동 빨래 건조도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역시 시원시원하네요. 집 하나 사서 오래 사실 분들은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여기도 분양가가 상당히 내려가 있어요. 살다가 파셔도 좋은 동네이기 때문에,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약간 복도식이고요. 안방 우측에 시스템 에어컨은 총 네 대입니다. 좌측에는 채광창이고요. 우측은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도 넉넉한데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화장대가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시스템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어, 안방 욕실 멋스러운데요. 세면대하고 수납장들 다 미디어로 처리되어 있어요. 벽면도 보면. 그래서 정말 깔끔하네요. 좌변기 있고 좌측으로 수납 공간도 있고요. 안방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빌라치고 퀄리티 이렇게 만들기 쉽지 않은데요. 여기는 정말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고요. 네, 다양한 현장들이 있으니 전화 상담하셔서 좋은 곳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